네, 네, 안녕하세요. 어, 저는 신경외과에 관한 모든 것을 이야기하는 뉴로썰전입니다. 예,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어, 디스크 판정으로 어, 군대 면제가 가능한지 예, 관련된 내용인데요. 어, 이 부분은 이제 매우 민감한 어, 사항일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이천이십일 년 어, 이월 일일에 개정된 어, 병역 판정 신검 기준을 가지고 예, 사실만을 예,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어, 디스크 판정으로 어, 군대 면제를 받을 수 있다입니다. 어, 그러면 이제 어떤 경우에 어, 면제를 받게 되고 어떤 경우에 이제 현역 복무를 하게 되는지 어, 자세하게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경추질환을 하나로 분리를 하고, 그리고 두 번째로 흉추 및 요추질환, 이렇게 두 부분으로 분리를 해서 판정을 하게 됩니다. 네, 가장 먼저 궁금해하실 것이 허리 디스크일 텐데요. 흉추 및 요추질환에서 오 급 판정을 받을 수 있는 경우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수핵 탈출에 의한 척추관 협착이 오십 퍼센트 이상이고 신경학적 징후가 있는 경우입니다. 쉽게 생각하면 디스크가 척추신경 공간의 오십 퍼센트 이상 차지하고 있을 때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지금 사진은 정상 디스크 사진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가운데 디스크가 이렇게 있고 디스크 면이 이렇게 가운데 볼록 들어간 것이 정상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디스크 뒤쪽에 있는 공간이 척수신경 공간이 되겠습니다. 거기서 전방 그리고 후방, 예, 직경을 계산을 해서 어, 병변 있는 레벨 위아래 직경의 평균값과 비교하여 오십 퍼센트 이상 좁아져 있을 때 해당하게 됩니다. 이 사진은 요추 사 번, 오 번 디스크 탈출증이 심한 경우의 사진인데요. 아까 정상 사진과 비교해 보시면 차이점이 확실히 들어오실 겁니다. 보시면 디스크 정상적인 모양이 가운데가 볼록 들어가고 이런 디스크 모양을 정상으로 보시면 지금 같은 경우는 이렇게 후방으로 탈출이 돼 있어서 신경이 있는 공간이 이 부분밖에 남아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전방, 후방, 그래서 평균 값을 내서 계산했을 때 충분히 오십 퍼센트 이상에 해당하는 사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신경학적 징후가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오 급 판정에 해당하는 사진이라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신경학적 징후가 있는 경우가 무엇이냐 하면 Hoffmann sign이나 Babinski sign 등의 의사의 신체 진찰에서 이상신경 반응이 있는 경우를 말하며 정기신경생리학적 검사 등에서 객관적인 이상소견이 보일 때를 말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척추경을 포함하는 시상면 엠알아이 영상에서 신경근 주위 조직 신호가 보이지 않으면서 신경학적 징후가 있는 경우입니다. 여기서 신경근이란 척수신경에서 나와서 다리로 가는 신경을 말하는데요. 어, 이 사진에서 보시면 요렇게 요렇게 가운데 있는 신경, 척수신경에서 나와서 양쪽으로, 어, 다리 쪽으로 가는 신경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신경근은 척추경을 포함하는 시상면 엠알아이 영상에서 잘 보이게 됩니다. 네, 이 사진이 척추경을 포함한 시상면 엠알아이 영상입니다. 척추체와 연결된 이 부분을 척추경이라고 하고 척추경 아래로 다리로 가는 신경근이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까맣게 보이는 것이 어, 신경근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여기서 신경근 주위 조직 신호가 보이지 않는다는 얘기는 네, 정상적인 부분에서는 이렇게 하얗게 공간이 이렇게 여유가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하지만 디스크 탈출이 심한 부분, 이 부분에서 보면 터진 디스크가 압박을 함에 따라서 다리로 가는 신경을 꽉 누르고 있어 신경근이 잘 보이지 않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이렇게 두 가지 경우에서 오 급 판정을 받게 되고 신경학적 징후가 없을 경우에는 사 급 판정을 받게 됩니다. 또 인공디스크 치환술을 시행한 경우 사 급 판정을 받게 되고 어, 이 지금 사진처럼 오십 퍼센트 미만의 추간판 탈출 및 협착일 경우에는 삼 급 판정, 이제 그보다 경미한 경우인 디스크의 퇴행성 변화 또는 염좌에서는 이 급 판정을 받게 됩니다. 네, 이어서 경추질환에서 판정 기준을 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가장 흔한 질환인 목디스크에서 오 급 판정을 받는 경우를 보면 척수강 협착이 삼십 퍼센트 이상이고 신경학적 징후가 있는 경우입니다. 네, 이 사진은 정상 경추 디스크 사진이고 보시면 이렇게 정상 디스크가 깨끗하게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 가운데 척수신경이 이렇게 있습니다. 네, 허리에서 마찬가지로 척수신경 전방 그리고 후방 네, 경계를 측정하여 이제 삼십 퍼센트 이상의 협착이 있을 경우에 판정을 하게 됩니다. 네, 허리는 오십 퍼센트 이상을 기준으로 두었으나 이제 경추에선 척수신경이 두껍고 여유 공간이 좁기 때문에 삼십 퍼센트로 기준을 두었습니다. 네, 지금 사진은 협착이 심한 디스크 사진이고 가운데 척수신경뿐만 아니라 좌측 팔로 가는 신경근 협착이 동반된 상태입니다. 네, 이럴 경우에는 삼십 퍼센트 이상의 협착으로 이제 오 급 판정이 가능한 상태의 사진이 되겠습니다. 네, 마찬가지로 신경학적 징후가 없을 경우에는 사 급 판정을 받게 되고 삼십 퍼센트 미만의 단순 추간판 탈출 및 협착일 경우에는 삼 급 판정입니다. 그리고 추간판 퇴행 그리고 염좌는 허리와 마찬가지로 이 급 판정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현재 치료가 필요한 경우에는 바로 판정을 내리지 않고 칠 급에 해당하게 되어 추후에 재판정하게 됩니다. 네, 경추에서는 목디스크 이외에 추가로 경추 골절과 척수병증이라는 질환에 대해서도 기준을 정해 놓았습니다.
이제 경추골절과 함께 불안정성이 있는 경우에는 오 급 판정을 받게 되고, 불안정성이 없는 골절은 사 급 판정을 받게 됩니다. 네, 여기서 불안정성이란 이제 시상면에서 십일 도 이상의 각 형성의 움직임이 있거나 삼 점 오 밀리미터 이상의 이동이 있으면서 이제 신경학적 증상 및 징후가 있는 경우를 말하는데요. 어, 이런 경우에는 수술이 필요한 경우가 많고 이제 신경학적 증상이 심한 경우이기 때문에 이제 병역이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고 이제 일상생활에 문제가 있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척수병증은 척수신경의 손상을 의미하는데요. 여기서 척수신경이 까맣게 이렇게 내려오다가 이 부분에서 중간에 하얀 변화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척수 압박이 심해서 척수신경 손상이 있는 경우인데요. 이제 척수 압박이 있는 경우에는 오 급 판정, 척수 압박이 없는 경우에는 사 급 판정을 받게 됩니다. 예, 척수병증은 대부분 척수 압박에 의해 발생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오 급 판정에 해당하게 됩니다.
이상 어, 올해 이천이십일 년 이월에 개정된 척추질환에서의 병역판정 신검 기준에 대해서 몇 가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이제 간단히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면, 예, 허리디스크, 목디스크 관련해서 이제 허리에서는 오십 퍼센트, 그리고 목에서는 삼십 퍼센트 이상의 예, 척추관 협착이 있을 때라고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영상을 보시고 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예, 지금까지 뉴로썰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